이사를 축하해주러 강원도에서 친구가 놀러왔다. 친구 마중을 나가러 공항으로 가고 있는데 장마라서 날씨가 좋지 않아 아쉽다. 오후 늦게 도착을 해서 부랴부랴 저녁을 먹으러 왔다. 외로워도 슬퍼도 안 우신다는 강철 멘탈 선생님. 이사 축하 겸 친구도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전혀 할 줄 모른다고 해서 배울 겸 해서 겸사겸사 놀러왔다. 어쩌다 보니 나까짓게 유튜브 선생님이 되어버렸다.
짠.
밥 먹으면서 유튜브 계정부터 만들기로 했다.
그
가까이 살았으면 붙어가지고 계속 도와줄 수 있었을 텐데 멀리 사는 데다 각자 생활이 있으니 만나기가 통 어렵다. 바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아와줘서 너무 고마웠다. 서로의 근황도 털어놓는다. 요즘 제일 최대 이슈는 나의 이혼. 나의 친한 지인들은 이혼한 사람이 없었다. 그래서인지 괜히 혼자서 더 끙끙대며 주변에 말하는 걸 어려워했었다. 후에 모든 것들이 정리되고 나서 알게 된 친구들은 많이 위로하고 응원해 주었다.
어, 이거 봐. 귀엽다. 키티.
집에 와서 한 잔 더. 나는 알쓰라 물만 마셨다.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니 물만 마셔도 재미있고 좋았다. 작년 친구가 전시를 열었었는데 나는 그때 작품을 사주지 못한 걸 지금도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다. 작품을 사오면 X가 할 소리가 너무나 예상이 되어서 그게 듣기가 싫어서. 친구는 멀리서 와서 축하해준 것만으로도 너무 고맙다고 했지만 친구의 첫 전시에서 빈손으로 돌아온 내가 참 초라했고 친구에게 미안했었다. 다시 본격 유튜브 편집 강의. 나도 잘하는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인 편집과 업로드 방법 정도는 알려줄 수 있어서 브이로그를 만드는 데 필요한 팁들을 알려주었다. 브이로그의 컨셉이나 브이로그 한 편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영상들을 평상시에 찍어두어야 하는지. 함께 지내는 동안 친구는 이렇게나 계속 찍어야 된다고? 라며 놀랐었고, 그래도 금방 그것에 적응해서 우리 둘은 관광객 마냥 놀러다니며 계속 영상을 촬영했다. 누군가와 작업에 대해 즐겁게 이야기 나누고 토론하는 게 오랜만이었다. 내가 일을 하는 동안에 X는 항상 나의 일의 진행 상황이나 결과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쉽게 했었다. 자기 딴에는 조언이라는데 내 일에 대해 알지도 못하면서 도움은커녕 사람 맥 빠지게 하는 말들만 하니 그것도 항상 나에게 스트레스로 다가왔었다. 그런 말을 할 거면 그냥 지켜봐 주던지 응원을 해줘 라고 이야기를 해도 사사건건 태클 걸듯 하는 말에 나는 내 일에 관련해서도 언제부턴가 이야기를 하지 않기 시작했다. X는 나의 일에 관련해 전문인도 아니었고 내 상사도 아닌데 그의 모든 말들은 마치 상사가 부하 직원 트집 잡듯 하는 말과 다르지 않게 느껴졌었다. 여튼 즐겁게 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참 행복했던 시간이었다.
여기다 놔도 되는 거야?
감사합니다.
와, 그게 그것도 습관이 되는 거죠.
다실에서 보이차 마시며 또 유튜브 이야기를 나눴다.
계속 찍어야 되니까. 나 사진도 진짜 잘 안 찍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 최대한 알려줄 수 있는 걸 다 알려주려고 애썼다.
그냥 말 그대로 아, 나 이렇게 해서 나랑 같이 해서 끝? 아, 이건 인증샷만 찍어.
유튜브 하고 싶은 거 맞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안 되겠어?
여기까지 와서 강원도 물을 먹고 있는 강원도민.
음,
그러네, 몰랐어.
강원도 거야. 고성.
그러니까 나는 여기 살아서 강원도 물을 먹냐? <laughs>
그러니까 너 그거 삼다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항상 먹는 물인데
그러니까
왜 강원도
강원도민 친구는
삼다수 안 먹어.
왜 사, 왜 강원도 고성을 먹는 거야?
여기까지 와서 강원도 물을 먹는다며 놀란다.
아니 이거 미세 플라스틱 없대가지고 좀.
음, 맞아. 이거 생협에서 나 오지 않나?
음, 자연들이.
오전 늦게까지 편집 프로그램 연습을 시키고 나도 내 영상 편집 작업을 했다. 조금만 잘해도 칭찬 한 바가지. 칭찬해.
와, 씨, 옆에서 그러니까
내 영상의 나레이션을 듣고 가쁜 슬퍼하는 친구.
나, 난 F라고. 넌 T지 마.
편집하다 보니 오전에 택배들이 왔다. 새 살림살이들과 먹거리, 이혼과 이사 축하 기념으로 친구들이 선물을 보내주었다. 엄청 맛있는 호밀빵이라고 내 생각이 나서 택배를 보내준 친구. 그리고 갖고 싶었던 파스타 면 삶는 냄비. 너무 좋다. 내가 남편 복이 없지 인복이 없는 건 아니다. 친구를 위해 준비하는 조식. 대충 자른 토마토를 팬에 익히고 소금 간을 한 뒤 계란을 풀어 같이 익혀준다. 토마토는 당근처럼 익혀 먹으면 더 좋다고 엄마에게 들었던 것 같다. 간단하고 든든하고 맛있어서 자주 해먹는다. 그리고 요즘 제일 많이 먹는 자스민티. 친구 갈 때 챙겨주려고 했는데 까먹다가 영상을 보니 이제사 생각난다.
이런 건 그냥 넘어갈 수 없다며 의자까지 올라가 항공샷을 찍는 친구. 친구의 브이로그를 위해 찍을 거리를 찾으러 외출을 나선다. 안 그래도 친구도 힘든 일이 있어서 친구의 사주를 보러 가기로 했다. 친구의 분량을 위해 열심히 찍어주고 있다. 어쩌다 보니 본격 친구 브이로그가 된. 영상 찍는 게 익숙하지 않다고 해서 어색하지만 모델도 되어주었다. 새 집에 놓을 화분을 선물해주겠다고 해서 꽃집에 가봤다. 사장님이 계시지 않아서 그냥 나왔다. 득템 실패. 상담 예약 시간이 다 되어가서 서둘러 이동했다. 항상 맑으면 사막이 된다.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어야 비옥한 땅이 된다.
귀여워.
친구는 원하는 대답을 듣지 못해 조금 속상해했다.
얼굴이 완전 정가운데 가르마 바뀌었어요.
그래도 어떤 선택을 하던 난 항상 응원해주고 좋은 쪽으로 풀리길 기도해주려고 한다.
사랑, 자유, 평화, 낭만.
일희일비하지 말자. 내가 X에게 늘 하던 말이 벽에 적혀 있었다.
부메랑 하자, 부메랑. 자체 부메랑. 뭔지 알아? 부메랑 몰라? 아, 자.
날리는 거?
부메랑을 모르는 할머니.
아니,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왔다 갔다.
이런 거 꼭 해야 돼. 어머,
나는 원래 굉장히 쾌활하고 장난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다. 혼자서 계속 우울하게 지내다 친구를 만나니 원래 모습이 조금 돌아온 것 같았다. 나는 타향에서 X를 만나 계속 살게 된 케이스다. 일이 바빴다 보니 새로 친구를 사귀고 만나는 게 힘들었고 그럴 의지도 없었고 X와 헤어지고 보니 내 주변엔 정말로 아무도 없었다. 친구를 두루두루 넓게 사귀는 걸 안 하는 성격이기도 해서 괜찮다, 안 외롭다 라고 생각했지만 가끔 마음이 많이 무너지는 날은 친구들이 당장 보고 싶어서 힘들 때가 있긴 하다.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있다. 친구들에게 내 일상을 이야기하듯 누군가에게 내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올려봤다. 대부분의 위로와 공감, 그리고 아주 아주 가끔의 악플, 이런저런 사람들의 반응들이 마치 저 멀리 다른 세상에 동떨어져 있는 나에게 손을 뻗어주는 듯한 느낌이었다. 친구는 자신을 위한 선물을 하나 샀다.
결국 지르셨습니다.
사회와 가족 구성원으로 살 때엔 나 자신을 우선순위에서 밀어내고 살아야 할 때가 많다.
없어가지고.
무엇보다도 당신이 소중해요. 당신 자신을 믿으세요. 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누군가의 아빠, 엄마, 딸, 아들, 직장에서의 누구로 살다 보면 그들에 대한 사랑과 의무와 스스로의 욕망이 부딪히는 일이 많다. 내 주변에도 많은 사람들이 직위에서의 의무, 책임감을 다하려다 번아웃이 오고 아빠로서, 엄마로서의 의무를 다하려다가 우울증으로 힘들어하는 일들이 잦았다. 안타까운 건 그렇게 무리해서 노력하다가 스스로가 지치고 망가져감에도 불구하고 나는 제대로 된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한다며 스스로를 끊임없이 채찍질하고 괴로워한다는 것이다.
양이 뭐해? 양이?
살다 보니 조금 모자라고 못해도 괜찮더라.
왜? 귀여워. 내 눈곱이가 꼈어요. 중성화가 됐나 보네? 귀가 잘렸네? 귀여워.
내가 조금 부족하고 못난 모습을 보여도 곁에 머물러 지켜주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X처럼 이용해 먹을 대로 먹다가 자기에게 이득될 것 없거나 손해볼 것 같으면 떠나는 사람들도 있다. 어릴 땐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나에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라는 생각을 하며 사람에게 배신당했다고 나는 너무너무 불행하다는 생각을 하며 원망에 젖어 산 적도 있었다. 그렇지만 오히려 내 불행을 계기로 불필요한 것들이 걸러지는 것, 한 번씩 폭풍이 지나가고 나면 공기가 더 맑고 깨끗해지듯 그렇게 내 삶도 평온해진다는 걸 깨달은 건 그리 오래된 일이 아니었다.
귀여워. 공부 열심히 하고 엄마 말 잘 듣고. 응, 그래요. 아유, 너무 이쁘다. 엄마 바꿔줄게요.
그래서 나는 나에게 충실한 삶을 살며 그래도 되는 사람들을 곁에 두고 살기로 생각했다. 내가 애쓰지 않아도 혹은 내가 노력해도 내가 못 되어도 내가 잘 되어도 어떤 모습이던 나를 지켜봐주고 있는 그대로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처럼 나 역시 다른 이를 그렇게 대하도록 노력하며 살아야지.
비벼!
시간이 정말 금방 간다. 유부녀 친구와의 짧은 이박 삼일 나들이.
너무 착했어, 얘가. 진정되고 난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하잖아. 가만히 있어가지고. 심하게.
열두 시가 넘어서까지 영상 하나 편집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왔다.
잘 모르겠어요. 연락처 정도로 설정해 주시면 제가 기억할 수 있어요.
시리야 꺼져!
시리 설정. 알겠습니다.
시리를 놀리며 즐거운 여자들.
드디어.
감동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업로드!
하루 만에 유튜브를 만든 능력자.
축하해.